윤석열 예비후보가 언론중재법의 진짜 목적은 집권연장이라면서 권력자나 사회 유력인사가 마음에 들지 않는 기사를 사전에 차단할 길을 열었다라고 진짜 100% 순도의 가짜뉴스를 살포한 바 있습니다. 검찰총장까지 지낸 제1야당 대선 후보께서 법안 내용도 읽어보지 않으셨다는 점 유감입니다. 공포 6개월 후에 시행된다는 점에서 이 법은 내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까지는 시행되지 않습니다. 개정안은 대통령을 포함한 정무직 고위공무원과 국회의원, 대기업 등 정치, 경제 권력이 법을 악용해서 소위 입막음 소송을 하지 못하도록 이들에 대한 특칙 적용을 배제했습니다. 언론의 정치, 경제 권력에 대한 비판 기능은 보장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기자들이 모든 입증 책임을 진다라고 또 말씀하셨습니다. 27년 경력 검사 출신이 우리 법 체계가 원고 입증 책임주의를 채택하고 있다는 그 점을 모르지는 않을 것입니다. 개정안은 아예 법원이 추정하도록 규정해서 원고의 입증 책임을 명확화했습니다. 엉뚱하게도 마키아벨리를 운운하면서 가짜뉴스를 살포하고 있는데 실제 언론중재법의 개정안부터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마키아벨리가 쓴 로마사 논고에는 선을 지키기 위해서는 악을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고 쓰고 있습니다. 꼭 마키아벨리의 로마사 논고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